자, 우리 찬양에 대한 이야기는 물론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한 스윗사운즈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녹화 지금까지 어떠신 것 같으신지 <laughs> 일단 한번 좀 여쭤보.
좋아요.
<laughs>
파자마가 편한 것 같아요.
<laughs>
미애 씨는 어떠세요?
아, 저는 사실 아까 리허설 할 때는 되게 안 떨었는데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계신 분들 또 보고 막 이러려니까 괜히 네, 네.
네. 또 떨림이 있고요. 네, 맞아요.
제가 아직은 이렇게 고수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저기 김명식 씨 그 영원한 사귐 그 앨범을 너무
<laughs>
네.
이렇게 딱 그때가 저 고삼 때였나 뭐 그랬거든요.
아, 그랬어요.
아, 네네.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을 했던 게 그냥 이렇게 세상 음악을 약간 금식을 하자 일 년 동안.
아.
아,
예, 가장 열심히 들었던 앨범이 그 앨범이었어요.
<laughs> 음.
그래요.
영원한 사귐.
잘하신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감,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까 오직 예수 듣는데 뭐 이렇게 저 혼자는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막 그때 생각도 나고.
네네.
근데 그 수많은 세월 동안 수많은 노래들이 이렇게 켜켜이 또 사연들이 쌓여서 풍성한 이 나무를 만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실 부부가 이렇게 노래를 다 잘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네. 근데 사람들이 어떤 게 있냐면
아. <laughs>
네.
저하고 같이 가면 이렇게 있다가 부인이라고 소개하고 올라오면 이제 느낌이
네.
네.
아, 남편이 노래하니까 부인은 그냥 이렇게 옵션으로 붙는구나.
아, 예.
음, 그래서 그냥 저거는 보너스야 이러고 생각하다가 어 잠깐만 원 플러스 원이 아니라 저게 본론보다 더 센데 뭐 이렇게 <laughs> 이제
<laughs> 어, 원 플러스 원. <laughs>
<laughs>
그럴 때가 있었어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어, 어, 미애 씨는 언제부터 노래를 그렇게 잘하셨대요?
<laughs> 어, 글쎄요, 뭐, 아유, 잘했다고 하면 또 쑥스럽고요. <laughs> 아, 네네.
아니, 자랑 시간이 또 있어요, 저희 또. 예.
아니, 저희 좀 어릴 때부터 노래를 제가 좋아했었고 많이 듣고 또 이제 중국 초 중고등학교 다닐 때 이제 아무래도 수업하다가 선생님들이 좀 지치실 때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이럴 때는 이제 그럼 미애 나와서 노래 한번 불러봐 이러면 이제 제가 삼십 분씩 막 수업 시간에 한 반 이상은 막 노래를, 그때는 제가 이선희 씨 노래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뭐, 뭐 제이에게라든.
어, 어, 어떤 노래요? 제이에게 한번 살짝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요즘에 또 저희 아예 각본에 항상 없습니다.
<laughs> 아, 이거 각본에 없는 건데.
저희는 뭐.
제이 스치는 바람에 제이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댈 그리워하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어, <laughs> 예.
아, 아이 이런.
제이의 약간, 약간 트로트끼와 재즈끼를 섞은
<laughs> 네.
어, 예, 예,
느낌이에요.
네네.
네.
<laughs>
제 다양한 장르로.
예.
<laughs>
어, 제이가 Jesus의 약자죠, 그죠?
네.
네. <laughs>
<laughs>
김명식 씨는 어떠셨어요, 어렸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이제 크리스마스 행사를 준비하는데 노래가 하나 있었어요. 뭐 서편의 달이 호숫가에 질 때에 요거를 이제 저한테 솔로를 하라 그래서 솔로요?
네. 예.
어, 알겠습니다. 서편의 달이 공간의 울림이 또 좋은 데다가 제가 약간 미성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력이 있단 말이에요.
아, 어,
<laughs> 아니 근데 아무튼 이제 그때 끝났을 때 사람들이 이러고 쳐다봐서 저도 이렇게 놀래가지고 어 뭐지?
어.
그래서 그때부터 좀 알아. 아, 내가 목소리는 되게 좋구나. 김명호 씨도 너무 좋으시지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목소리는 자랑하면 안 될 게 이게 다 선물이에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한 게 아니고 그냥 받, 받은
음.
주어진 거예요.
거예요. 우리
맞아요.
네네.
잘생긴 것도 다 받은 거고, 그렇죠?
음. <laughs>
여기 참 좋은 곳이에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씨씨엠에 대한 이 저기 뭐 세상 말로 하면 흥과 망을, 그렇죠?
음. 음. 네.
성과 세를 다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는 선배의 입장이시잖아요. 이 씨씨엠에 대한 생각도 자부심도 또 그 마음도 남다르실 것 같은.
네. 아, 사람들이 이제 요새 씨씨엠이 구십 년대 씨씨엠하고 좀 다르다 그래서 뭐, 뭐 망했다, 씨씨엠은 이제, 이제 뭐 어떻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들으면서 저는 그런 생각했죠.
예. 네. 음. 얘기를 많이 하죠. 예.
이제 Jesus이 살아계시는 한 씨씨엠은 죽지 않는다.
그렇죠. 예.
음, 단지 이제 우리가 기억하는 구십 년대 기억 같은 느낌이 사라졌고 이제 이천 년대 새로운 느낌들이 오고 있는 것이죠.
예. 그렇죠.
그냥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렇잖아요.
음.
이렇게 씨씨엠을 듣고 이렇게 자란 분이 또 이렇게 가요 활동도 하시면서 또 이런 신앙적인 고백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 옛날엔 이런 그림이 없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 이제 뿌려진 씨앗이 이제 결을 달리하면서 여러 모양으로 꽃 피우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어떻게 보면 지금의 미디어나 지금의 마음이 새로 변한 물결들을 아직 수용을 못하고 있거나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과정 중에 누군가는 지금 피어나려고 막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예.
음.
아, 또 새로운 또 시야를 또 제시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로 가다 보면 제가 강의 분위기로 가요.
예. 예.
<laughs>
어, 사실 사역 얘기로만 가기는 너무 아까운 것이 두 분을 모셔놓고 러브 스토리를 듣지 않을 수가 없어서 어떻게 만나셨을까?
<laughs> 네. 그 궁금하시나요?
저, 예, 아, 궁금하죠. 저 너무 궁금한데요. 의외로 짝사랑으로
아 그래요?
요건 다큐 말고 약간
시작됐다고.
예.
멜로 드라마로 가요.
아. <laughs>
<laughs> 의외로 짝사랑으로 시작된 관계라고 이렇게.
아유 뭐 짝사랑은 짝사랑인데 예 제가 첫눈에 이렇게 예.
예. 아, 진짜요?
네.
아, 아니 저는 반대로 생각했어요.
이렇게
김명식 씨가 뭔가 이렇게.
아 저 김명식 씨는 제가 나중에 좋아한 걸 알고 송미애는 내 스타일 아니니까 절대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예. 어? 진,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요.
네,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지금 어, 어, 정말로?
네, 네.
네.
아니 근데 짝사랑을 처음에는 막 이렇게 좀 아, 아셨는데 뭔가 이렇게 그 사이, 아 진짜
처음엔 몰랐어요. 처음엔 아예 몰랐고,
네, 처음에 제가, 제가 완벽하게 숨겼어요. 이게.
두 번째도 아예 몰랐고,
네.
부지휘자고 평단원이니까 좀 사이가 멀, 멀어서 더 그랬을까요?
그게 아니라 저는 남편을 미워하는 척, 싫어하는 척 솔직히 그랬어요.
아.
나중에 들으니까 제 뒷담화를 무지 많이 했더라고요.
네네.
<laughs>
아니 그게 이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기 위해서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 그렇죠.
제가 참 네, 죄를 졌습니다.
또 같이 모이면 좋아하는 티를 낼 순 없으니까 오히려.
<laughs>
그래서 나중에 그 소식을 들은 누가 기찻길에 누울 뻔했다고.
어.
네.
그렇게 나하고 같이 씹더니
<laughs>
<laughs> 근데 어떻게 어떻게 그 여기서 반전은 어떻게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말도 하지 마라. 내 스타일 아니다.
<laughs> 어.
네, 이렇게 얘기를 딱 하고 사무실에 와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그러면 넌 어떤 사람을 원하는 거냐? 그럼 너는 어떤 기도를 하냐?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게 세 개였어요. 하나님한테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 또 사람들에게, 주위의 사람들에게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 그리고 나한테 열린 사람.
음.
근데 그렇게 봤을 때 결격 사유가 없는 거예요. 일단은 그, 그 제목만으로 보자면, 그러면 너는 이렇게 기도해놓고 이렇게 사람이 있는데 무조건 아니라고 하는 건 아니지 않냐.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만나는 봐야지, 얘기는 들어봐야지. 그러는 날 또 이렇게 벚꽃 피는 날 또 우리를 놔두고 애들이 도망가 버렸어요.
네.
어.
같이 여의도에 놀러 갔다가.
네, 저희 컨티넨탈 멤버들이 놀러 갔는데 제가 오빠를 좋아하는 걸 아는 오빠가 다른 사람들을 다 데리고 사라졌어요.
아, 예. 음.
저희 둘이 놔두고.
이야,
그래서 우리 둘만 남았어요.
사실.
그분이 은인이네.
네. <laughs>
나중에 나한테 혼나야 돼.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함께
네, 그래서 사귄 지 오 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오 개월 만에요?
네, 원래 알던 오빠였으니까 선교단에서 그래서.
아, 선교단 깨지고 막 그런 거 아니죠?
어, 아니에요.
예.
여러 사람 아팠겠죠. 뭐.
<laughs> 아팠지만 그래도 잘 했네.
네.
네, 잘 갔어요.
예. 사실 그 대표적인 사, 찬양 사역의 부부시잖아요. 근데 함께 사역하면 장점과 단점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게 있으세요?
솔직히 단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네. 오히려 이제, 이제 남편은 좀 이게 시야가 넓고요. 저는 좀 좁아요. 네. 그래서 남편은 좀, 좀 더 통찰력이 있고 이래서 저의 부족한 부분들을 이렇게 코치해주고 또 알려주고 또 가이드도 해주고 네.
어,
그리고 제가 같이 안 갈 때라도 남편이 가서 사역하는 모습들이 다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그려지고 어떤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지를 아니까 네, 그게 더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알게 되니까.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김명식 씨는 어떠세요?
좋, 좋죠.
네.
<laughs> 떨떠름하신데요, 이거.
<laughs>
<laughs>
예를 들면 이런 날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부른 노래가 믿음의 가정이라고.
아,
음.
첫 가사가 뭔지 아세요?
응?
우리를
우리 죽기까지
음음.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
사랑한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
네.
근데 이제 결혼해봐서 알잖아요. 늘 이런 마음으로 노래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날 딱 가는데 막 나 성질을 긁어요.
네. 아 뭐 서로 긁는 거지 뭐
음,
아, 그 서로
나만
그렇죠.
서로 서로
예.
긁나요.
긁혀요.
쌍방과실. 예, 예,
아, 네,
<laughs> 네.
예.
쌍방과실이. 근데 이제 사람들 앞에 딱 서면 그 순간은 이 노래 불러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거짓말로 부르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러면 진짜 몇 번은 이, 이 악물고 불렀어요.
<laughs>
아.
우리를. <laughs>
죽기까지. <laughs>
근데 애매하고 불편한 채 갔는데 이 노래 때문에 매듭을 지었어야 됐죠.
음.
노래를 하면서 매듭을 짓고 끝내는 거예요.
네.
뭐 끝나면 이제 그게 아닌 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또 눈, 서로 눈 마주치면서 불러야 되니까.
마주쳐야죠. 마주치면서 떨리고 막 이렇게.
네네.
<laughs>
<laughs> 사실 지금까지의 사역보다 앞으로의 사역에 더 큰 비전을 가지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그 앞으로의 비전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회 나오고 선교단을 하고 솔로 음반을 내고 전국을 다니고 뭐 그렇게 한 지 삼십 년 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제 안에 고팠던 것들이 있죠.
어,
성경에 그런 거 있잖아요. 너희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해줘라. 냉수 한 그릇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진짜 목말라 죽을 것 같은 사람한테 주면 그 사람이 사는 거예요.
그렇죠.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도 주목 안 해줘.
네.
자, 신인 때 생각해보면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 어, 그럼요.
누가 알아봐 주는 거예요. 어, 스윗소로우, 야, 이름도 좋아.
야,
목소리도 좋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름을 틀리지 않고 발음해 주셨어요.
어, Sweet Sorrow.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와, 발음 너무 좋으시다.
<laughs> 그러면 니네 뭐가 될 것 같아.
막. 에, 어, 진짜요.
이런 한마디, 이런 한마디.
그 한마디였어요.
예, 예.
예.
어, 야, 니네 좋은데? 뭐 요거.
어,
그러면 사실 그 알아봐주는 사람의 한마디와 그 알아봐주는 사람의 한 번의 격려가 사람들을 살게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알아봐주는 거, 어, 지지해주는 거, 연결시켜주고, 예, 뭐 그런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격려해 주는 거. 아우, 진짜 생각해 보면 항상 아까 저한테 질문하셨을 때 뭔가 영우 씨도 그때 아쉬운 거 있었잖아요 하셨을 때 저는 계속 아 그래 내가 그것만 있었다면 있었다면 하고 그것만 붙들고 가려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어느새 이제 김명식 씨는 또 송미애 씨는 아 그것들이 부족했던 사람들한테 그 맞아 나 너 때 그게 부족했다 옛다 음 알아봐 주는 게 필요하지 이런 것들도 해주시는 또 그런 생각들을 가지시고 그런 지혜를 가지시고 또 해나가시는 모습 보면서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의 그 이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큰 박수와 환호로 응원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어느새 저희 스윗사운즈의 공식 질문을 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이 시간 나누고 싶은 당신의 스윗 사운즈는 무엇인가요?
네.
이것이 저희의 공식 질문이거든요.
음. 네.
먼저 해보시죠.
먼저 해보세요.
제가요?
네. <laughs> 원래 <laughs>
어느 날 차를 타고 가다가 뒤에 애 셋이 있었는데 차가 뒤집어져라고 떠드는 거예요.
어.
너무 시끄러운데 아, 너무 황홀하도록 행복한 순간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 아이들이 살아있다는 거, 살아서 꿈틀거리고 뭔가 반응하고 어, 서로가 그렇게 더불어 있는 게 너무너무 보기 좋았고 제 인생에 굉장히 행복했던 순간의 소리 같아요.
아이들의 그 떠드는 소리. 조용해! 아니고.
<laughs> 조용해도 몇 번 했으나 아,
<laughs> 미애 씨는?
저는 제 이름이 송미애잖아요. 근데 어릴 때부터 제 이름이 촌스럽다라고 생각해서 사람들한테 제 이름을 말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 예.
사실은. 제 나름대로는 아니 하고 많은 지적인 이름도 많은데 미애가 뭐야 촌스럽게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한자로 아름다울 미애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사랑에게 이렇게라고 남편이 써줬어요. 저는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사실 그때 그러면서 내 이름이 이렇게 귀한 이름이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음. 네네네네.
그러면서 그 부모님이 지으신 이름이지만 아름다운 사랑에, 사랑이라는 이름을 주신 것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람들을 아름다운 사랑으로 사랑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사명이 나한테 있는 건 아닐까라는 걸 깨달아서 저는 저에게 가장 달콤한 말은 아름다운
음.
아름다운 사랑에게.
사랑에게. 네.
<laughs>
<laughs> 네.
아, 너무 아름다운 부부의 모습을 오늘 본 것 같아서 참 또 현실 부부지만, 그쵸? 우리 현실 부부의 모습을 보았지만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향해서 이렇게 함께 싸우고 있는, 함께 달려가고 있는 두 분의 모습을 보아서 참 행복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스윗 사운즈를 통해서 나눌 또 하나의 찬양이 남아있죠.
<laughs>
어떤 곡인지 직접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이 찬양은 이제 가사가 전부 Jesus이 하신 말로 된 가사예요. 저 천국에라는 노래인데 저도 어느 날 이렇게 사역하다가 제 개똥 철학에다 Jesus으로 포장만 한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가사는 대하면 제 말이 아니고 다 Jesus이 했던 말로 채워져 있고, Jesus은 계속 하늘나라를 바라고 그러면 그게 너한테 복이 될 거다. 모든 걸 잃어버려도 하늘나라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품비, 품에 안기는 것이 더 큰 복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이제 그런 얘기들을 담고 있는 마지막 노래입니다. 저 천국에라는 찬양입니다.
네, 오늘 김명식, 송미애 부부가 전하는 저 천국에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스윗 사운즈와 함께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아버지 집엔 쉴 곳이 많네. 내 아버지 집엔 쉴 곳이 많네. 저 천국 올라가 내 처소 예비하리라. 저 천국에 너 함께 있으리.
내 처소 예비하고 다시 오리라. 내 처소 예비하고 다시 오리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참 진리가 널 자유케 하리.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내게 주노라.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내가 먼저 너를 선택하여 사랑했노라. 내가 먼저 너를 선택하여 사랑했노라. 위험한 세상 속에서 변치 않는 사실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하늘 아버지께로 이제 돌아갈 때라. 하늘 아버지께로 이제 돌아갈 때라. 내가 널 사랑했듯이 서로 사랑하라. 천국에 너 함께 있으리.
저 천국에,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참 진리가 널 자유케 하리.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내게 주노라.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저 천국에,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참 진리가, 참 진리가 널 자유케 하리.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내게 주노라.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참 진리가 널 자유케 하리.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내게 주노라. 저 천국에 너와 함께 있으리.
그렇게 믿으시면 마지막으로 한번 감사의 박수를 크게 한번 치고 끝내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